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예술 장르는 바로 이 De Stijl이라고 하는 이 스타일 운동이라고 보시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십 세기에 피카소도 있고 정말 우리한테 유명한 화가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다 제끼고 제가 바로 이 스타일 운동을 선정한 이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 사조가 또 어디 있겠느냐라는 생각 때문인데, 자, 보시면은 De Stijl 운동은요, 천구백십칠 년부터 삼십일 년 동안 네덜란드에서 일어났던 하나의 예술 운동입니다. 자, 이 De Stijl 운동을 처음으로 시작한 창시자가 바로 이 두 명의 사진이 나오지만 밑에 있는 이 사람이에요. 테오 반데스부르라는 사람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 테오 반데스부르의 이런 그 De Stijl 운동에 같이 참여해서 같이 발전시켰던 사람이 우리한테 너무 유명한 위에 있는 몬드리안이에요. 우리는 여러분들 몬드리안의 그림을 많이 봅니다. 미술관에 가서. 그럼 칸을 쳐놔요. 그 안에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럼 우린 다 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몬드리안 그림이니까. 그럼 몬드리안과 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묘사하고 싶었을까요? 전쟁으로 폐허가 됐죠, 여러분들. 특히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네덜란드라고 하는 나라는 정말 많은 파손이 됐던 곳입니다. 그럼 이 파손됐던 사회를 봤던 예술가들 생각을 하겠죠. 야, 새로운 유토피아를 만들어야 되겠다. 전쟁, 인간의 욕심, 욕심에 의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보금자리, 마을이나 집이 이렇게 훼손이 됐으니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 새로운 세상은 어떻게 만들 것이냐? 첫 번째, 질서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영적 조화가 들어가야 된다. 이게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새로운 도시건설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럼 그들은 생각을 하죠. 그럼 어떤 식으로 영적 조화가 이루어지고 질서가 들어가 있느냐? 그걸 이룩하기 위해선 사물과 색의 본질을 묘사해야 된다. 그럼 사물과 색의 본질을 가지고 세상을 한번 구현해 보아야 되는데, 그럼 사물의 본질은 무엇이냐? 추상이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이들이요. 야, 사물의 본질은 추상인데 그 추상으로서 사물을 묘사하기 위해선 다른 건 안 된다. 직선만 써야 돼. 그건 수직선과 수평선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색에 대한 본질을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결론을 내리죠. 야, 색의 본질은 다섯 가지 색이더라. 일단 색의 삼원색이라고 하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고 또 검은색, 흰색, 이 다섯 가지 색깔이 바로 세상을 이루고 있는 색의 본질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이들이 생각한 겁니다. 수평선과 수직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은색, 흰색, 이걸 가지고 세상을 구현해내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세상을 이렇게 단순한 걸로 구현해내기 위해서 단순한 이런 선과 색으로 구현해낼 이유는 바로 예, 질서 정연하고 영적 조화가 들어가 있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 싶었던 이들의 생각이었죠. 이게 여러분들 De Stijl 운동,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스타일 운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그렇다면 이런 사상을 가지고 이들은 어떤 식으로 세상을 꾸려나갔느냐? 그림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테오 반데스브로, 우리 De Stijl 운동을 시작했던 사람이고요. 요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몬드리안이에요. 그러니까 몬드리안의 지금 이 구성을 보시면 제가 지금 얘기했던 De Stijl, De Stijl 운동이 무엇을 보여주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새로운 유토피아를 시각적으로 지금 여러분들 그림을 그린 거예요. 우리가 이런 그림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칸도 쳐져 있고 색이 다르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바로 질서와 영적 조화를 이런 식으로 묘사한 거죠. 이게 몬드리안의 특징이었고요. 그렇다면 이거 볼게요. 방금 전에 보셨던 그림인데 이건 지금 테오 반데스부르가 한 디자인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테오가 한 디자인과 지금 보고 계신 몬드리안이 한 디자인의 큰 차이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 우리 몬드리안 걸 삼 초 정도 보겠습니다. 보시고 난 다음에는 자, 우리가 이제 테오의 작품을 삼 초 정도 보세요. 큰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자, 몬드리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 테오의 작품에는 곡선과 대각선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만든 거. 처음에 시작할 때는 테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직선과 수평과 수직선 이 색깔만 가지고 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이 테오가 가만히 세상을 봤더니 세상은 직선, 우리가 얘기하는 수평선과 수직선만 가지고 세상을 묘사하기에는 너무 단순하다는 거죠. 그래서 테오가 얘기합니다. 대각선과 곡선을 좀 접목시키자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구성을 하죠. 그랬더니 이 구성을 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몬드리안 뭐라고 했을까요? 극구히 반대합니다. 절대로 안 된다. 세상엔 절대로 대각선과 곡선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둘은 대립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정이 끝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곡선과 대각선 때문에 절교했던 첫 번째 사례가 바로 테오 반데스부르와 몬드리안이라는 사람이에요. 일단 이들이 여러분들 추구하고 있었던, 자, 이십 세기 전쟁 이후에 어떻게 질서정연한 세상을 추구했는지 우리는 이렇게 도형적으로 본 겁니다. 근데 이들의 작품들은 도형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라든가 건물이라든가 물건이라든가 여기에 엄청난 영향을 주기 시작하죠. 자, 이거 보겠습니다. 이건 테오 반데스부르의 작품입니다, 여러분들. 건축 모형도예요. 아까 자기가 얘기했던, 그래, 세상은 이런 식으로 단순한 선과 이런 색으로 자, 본질을 묘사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걸 composition, 구성으로 여러분들 그림을 그려놨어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그러면 집을 질 때도 어떻게 하자? 그 색과 거기에 맞는 도형으로서 집을 짓자는 얘기죠. 이러한 여러분들 이론을 제창한 겁니다. 이 이론으로서 결국 건물이 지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앞에 있는 건물이에요. 이게 이제 리트벨트라고 하는 네덜란드 건축가가 지은 슈레더 하우스라고 하는 곳이고, 이건 여러분들 지금도 네덜란드에 가면 박물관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언제 지어졌죠, 여러분들? 천구백이십사 년도에 지어졌습니다. 백 년 전에 지어진 집이에요. 그러니까 백 년 전에 아까 얘기했던 De Stijl 운동이 진행되면서 그들이 갖고 있었던 새로운 유토피아적인 이념이 건축에 그대로 들어간 거죠.
그럼 여러분 이 건물의 내부를 우리가 한번 들어가 봐야 될까요? 안 들어가 봐야 될까요? 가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 건물 내부 들어가시면 이렇습니다. 그냥 몬드리안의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런 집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한테 주어도 만족하고 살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십일 세기에 내놔도 손색이 없는 집이죠. 그럼 여러분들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근대적이고 여러분들 멋진 집은 어떤 집입니까? 바로 이 De Stijl 운동 이후에 만들어진 집을 우린 지금까지도 어, 현대적인 집이고 이런 트렌디한 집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새로운 개념에 의해서 나온 거죠. 그럼 이들이 추구했던 새로운 개념은 뭐냐? 유럽 사회가 추구해왔던 건축물들을 거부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 건축물은 어떤 건축물이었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외형에 장식, 양식이 많이 들어간 건물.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일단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실용적으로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는 그런 외형, 외형의 치장은 전부 다 빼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실용적인 공간에 살아야 되겠다. 이게 바로 전쟁 이후에 나왔던 새로운 생각이었고요. 그 새로운 생각에 의해서 이런 건물을 지은 겁니다. 그럼 우리 이렇게 보겠습니다. 유럽 여행을 하시는데 앞에는 이 건물이 있고요. 옆에는 베르사유 궁전이 있어요. 여러분들 사진 어디서 찍습니까? 우리는 아직도 다 베르사유 궁전 앞에 찍고 있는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싫어서 여러분들, 그런 이제 그 너무 형식에 치우친, 너무 외형적인 아름다움에 치우쳤던 그런 건축물이 아닌 이제 실용성 위주의 건물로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새로운 건축물들이 만들어질 수 있게 만들어준 가장 중요한 베이스에는 전쟁이 있었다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이제 내부 잠깐 이렇게 보셨고요. 나중에 네덜란드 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 꼭 가셔야 됩니다. 네덜란드가 나라는 작전 볼 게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정말 암스테르담에 가서 정말 그 홍등가만 갔다 오기는 정말 풍차만 보고 오기는 너무 아깝지 않은가. 그러니까 이런 거 아셨으면 꼭 나중에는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